강아지 인기 투표를 한번 해볼
오케이, 나 강아지 좋음.
엄마가 해피독을 하셔서 강아지도 맨날 보고 좋아해요.
저도 좋아요. 귀여워서.
강아지가 어디 있는데?
<laughs> 귀엽다, 귀여워, 귀여워. 어? 헐, 쟨 저걸 좋아하나 봐. 닭!
닭발? 강아지가 닭발을 먹나?
아니.
우리 엄마도 닭발 좋아하는데 난 이해 못하겠어요.
이게 먹는 모습이 조금 귀엽다. 이상하게 생겼어요. 눈동자가 너무 크고. 눈 이상해. 네, 먹는 모습이 약간 귀여웠는데 눈이 약간 이상해. 너무 커서 못생겼어요.
솔직히 별로예요.
눈이 좀 이상해요.
솔직히 말하면 1번 얘는 별로예요.
눈이 자꾸 다른 데 보고 먹어요. 여기 여기 이렇게.
이건 좀
그 다음 강아지는 뭐지?
귀엽다. 아니네. 막 먹으면서 이거
얘 이름이 뭐지? 얘요. 얘 할 거야. 뼈를 먹는 거. 고구마 말린 거.
가짜인가, 저거?
나 저거 하고 싶어. 나 녹겠는데. 아, 뼈를 어떻게 먹지? 장난꾸러기 같아.
실제 남자 같다.
멜론멜론 먹고 있네? 이렇게.
우리
우리 뼈야?
힘도 좋고 사람으로 따지면 몸에 왕자가 있을 <laughs> 것 같은 그런 비주얼이에요. 운동을 되게 많이 할 것 같아요.
완전. 아, 이거 과자 아니야? 과자인데?
우와, 박살냈다.
이거 뼈인데 뼈?
뼈를 그렇게 뭔가 젤리식 뜻이, 아니, 젤리 뜻이 아니야.
부러질까? 이빨이 아예 빼지나? 조심히 먹어.
우선 3번 찜, 3번 찜, 2번이랑 3번 찜.
2번도 귀여워.
근데 3번도 뭔가 좀 귀여운데 박력 있고
그 정도는 아니겠지?
강아지가 막 이렇게 망자하고 복근 있을 것 같아.
2번이 귀여워, 근데.
4번 귀여운 애인가?
아, <laughs> 정말 귀엽네.
와, 귀여워. 그치?
귀여워.
응, 귀엽다.
아, 귀여워. 진짜 귀여워. 나 얘 할 거야. 얘. 너무 귀여워. 얘가.
앉아. <laughs> 깍, 깍.
누가 제일 귀여워? 인기 투표하면?
나는 생각보다 네 번째요.
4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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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4번.
3번이요. 3번이 박력 있게 했어요.
4번이요.